대표 유형 삼 번 기본권의 충돌 또는 경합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음. 기본권의 충돌이란 상위한 뭐죠? 희생시킨다는데 방금 본 지문이죠. 흡연권, 혐연권처럼 흡연권, 혐연권 침해하지 않는 범위에서 상위 기본권. 국민의 알 권리와 개인정보 주체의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가 서로 충돌하는 경우 개인정보 주체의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가 알 권리 상위 기본권? 이런 거 인정한 적 없습니다. 음. 디귿은 틀렸어요. 뭐 왜, 왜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가 그 국민의 알 권리가 있을 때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가 무조건 더 상위의 기본권이면 국민의 알 권리는 언제 쓰죠? 그죠? 어떤 구체적인 상황을 여러분 구체적인 상황을 고려해서 아, 이 사람이 공인이고 이 사람에 대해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대통령 후보자로서 검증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것이 이 사람의 꼭 사생활뿐만이 아니라 앞으로의 정책 집행이나 이런 거에 또 관련이 되어 있다라고 해서 이거는 좀 많은 국민이 알아야 되겠다. 그래야 국민이 이 사람한테 선거권을 행사해서 투표를 해줄 건지 아닌지를 결정할 수 있다. 이게 국민의 알 권리, 이 사람에 대해서 표현의 자유를 행사해서 정치적 표현으로 아, 이 사람을 비판하고 할 수 있겠다. 그 전제가 되는 게 바로 알 권리잖아요. 근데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가 항상 우선한다 그러면 아무런 구체적인 사정을 보지 않고 무조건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를 아까 흡연권과 혐연권의 관계처럼 인정해 주자는 거잖아요. 당연히 인정할 수 없습니다. 구체적인 상황을 놓고 비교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때는. 그때는 이익 형량, 실제적 조화 이런 법칙들, 이런 방법들을 사용할 수 있다. 디귿이 잘못. 어떤 법령이 직업의 자유와 행복추구권 양자를 제한하는 외관을 띠는 경우 행복추구권은 일반적 보충적 기본권이죠. 구체적 기본권이 문제가 되는 경우에는 이거는 심사에서 배제한다. 맞는 표현이네요. 안전벨트를 맬 것인지의 여부는 자신의 운명이나 생활습관 등과 같은 사생활의 영위를 스스로 형성할 자유와 관련되는 것이고 사생활 영역을 사생활의 영위를 안전벨트가 내 사생활? 사생활이라는 거는 내 생활에 타인이 들어와서 나의 생활을 지켜보는 것, 감시하는 것, 이게 사생활의 자유예요. 안전벨트를 맬 것인가는 나의 사생활이랑 관련이 없습니다. 그냥 일반적 행동의 자유. 그러니까 특별권적 기본권이 없어요. 사생활의 자유가 인정되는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면 그냥 보충적 기본권인 일반적 행동자유권의 침해 여부에 대한 심사만 하면 되겠죠. 배제되는 게 아니고. 그래서 미음이 또 틀렸네. 디귿, 미음. 사 번.
자, 그 이번에 이제 아우름 이 호는 칠판, 전자칠판으로 진행을 해봤는데, 뭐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전자칠판 방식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호, 호불호가 있다면 그걸 이제 적극적으로 알려주시면 그런 게 반영이 더 잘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삼 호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